안녕하세요. 왕초보 병아리 파이썬 강의를 하고 있는 시공여행자입니다. 오늘은 12편 탈출 게임을 공부합니다. 죄도 없는 병아리들이 여기 이렇게 갇혀 있네요. 병아리들을 탈출시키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에 맞는 결과를 코딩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새로운 수, 난수에 대해서도 배우겠습니다. 오늘 이 게임을 만들고 나면 왕초보의 왕자가 이렇게 떨어져 나가게 됩니다. 지난번에 공부했었던 무한도전편 기억하시죠? 영원히 반복을 하면서 빠져나오지 못했었죠. 오늘은 무한 반복을 빠져나오는 방법을 배웁니다. While문에 참이라는 조건을 주고 무한 반복을 하는데 여기서 비밀번호를 입력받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 비밀번호가 0일 때 break라는 명령어를 받아가지고 빠져나오게 됩니다. 0이라는 숫자를 입력했을 때만 빠져나오는 거죠. 여기 조건문을 잘 보면 equal 부호가 두 개 들어가는 데가 있습니다. 이 두 개는 만일 n이 0이라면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equal은 저장하다로 여태까지 쓰였고요. equal 두 개는 같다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반드시 기억하세요. 무한 반복문을 빠져나오는 방법을 배웠지만 상대편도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죠. 보안 강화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비밀번호를 난수로 바꾸라는 명령이죠. 그래서 우리는 난수를 또 공부해야 합니다. 여기 랜덤이라는 단어는 임의, 무작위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아무거나 막이라는 뜻입니다. random number는 난수라는 이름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난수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석유를 수입해 오듯이 랜덤이라는 재료를 수입을 해와야 됩니다. import random이죠. 이 명령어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수입해온 라이브러리는 이렇게 점을 찍어서 구분을 하고요. 진짜 명령어는 여기 있죠. 랜덤, 즉 난수, integer, 정수, 정수를 난수 범위 0부터 9까지 발생시키는 거죠. 그래서 x라는 변수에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x를 출력하는데 가로 본능이죠.
반복문을 100번 수행하기 때문에 0부터 9까지 수 100개가 난수로 출력이 됩니다. 어떤 규칙이 없이 불규칙하게 무작위로 출력이 됩니다. 보안이 강화되었으니까 우리가 그 보안을 뚫는 방법을 또 배워야 되겠죠. 자, 여기 난수를 발생을 시켰습니다. random.rand int 해서 x에 난수가 저장이 되었고 어떤 수가 저장되었는지 모르죠. 모르는 상태에서 여기 입력문으로 입력을 해야 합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5를 입력했다면 n에는 5가 저장되겠죠? 그런데 x에 얼마 어떤 수가 저장되어 있는지 모르지만 if문에 의해서 두 수를 비교합니다. 만일 n이 x와 같다면 equal 두 개는 같다라는 뜻이겠죠? 그때 빠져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다면 10번을 반복을 해야만 번호를 찾아내겠죠? 0부터 9까지니까. 5번 정도면 확률적으로 2분의 1 확률로 찾아낼 수 있을 겁니다. 운이 좋다면 한 방에 찾아내겠죠. 우리에게 12척의 배는 없지만 삐약이 오형제가 있습니다. 도전해야죠.
탈출게임 실전 연습입니다. While문을 이용해서 무한반복을 만들었습니다. 여기서는 정수를 입력받는 걸로 해놨습니다. 정수를 입력받아서 아래 비밀번호를 아무리 쳐도 영원히 빠져나올 수 없죠. 이것을 빠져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우선 여기 stop 키를 먼저 눌러야 됩니다. Stop 키를 눌러서 편집창으로 반드시 가야 되고요. 여기서 조건문 if문을 사용합니다. If n이 0이면 중단하라. 브레이크죠? 자, 그런데 여기 0은 같다는 뜻이 아닙니다. 여기는 n에 0을 저장하라는 뜻입니다. 이걸 바로 실행해 보면 오류가 나죠. 자, invalid syntax. 유효하지 않은 문맥이라는 뜻이니까 문법에 맞지 않는다는 얘기인데요. 바로 이 문장 때문입니다. N에 0을 저장하라는 뜻으로 쓰이기 때문에 여기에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편집할 때는 n equal 2개, 요거는 주석문을 달아드릴게요. 만약에 n이 0이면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자, 번호를 1, 2, 3, 4로 쳐주고 다른 번호가 안 되는데 0을 칠 때만 무한 반복문을 빠져나오게 됩니다. While문을 표 작은 따옴표 3개를 넣고 맨 밑에 따옴표 3개를 넣으면 여기가 초록색으로 바뀌면서 이 부분은 주석문이 되어버립니다. 샵도 가능하지만 일일이 샵을 다 칠 수 없으니까 이와 같이 넓은 주석문을 쓰게 되죠. 난수 출력이라고 써주고 i를 10번 출력했습니다. 당연히 0부터 9까지 출력이 되겠죠. 이 i 대신에 x로 난수를 저장해서 출력을 하라고 합니다. X는 랜덤 여기 있고 점 rand int 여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0부터 9까지 범위를 정해주고요. 실행을 시키면 오류가 납니다. 자, random is not defined. Defined는 정의되지 않았다니까 한마디로 모르겠다는 얘기입니다. 난수를 수입해 줘야 됩니다. Import random. 자체적으로 함수, 랜덤 함수가 없기 때문에 랜덤 함수를 수입해서 사용을 합니다. 필요할 때마다 필요한 것을 수입하는 거죠. 실행을 시키면 난수가 잘 나올 겁니다. 본격적으로 코딩을 하기 위해서 이 부분도 역시 주석문으로 바꿉니다. 사실상 주석이라기보다 실행을 안 시키는 거니까 저는 이것을 잠재운다고 표현합니다. 자, 미리 쳐놨습니다. 라이브러리 수입, 그 다음에 비밀번호 맞춰보라고 나오고 안내문이 나오고 0부터 9까지 난수 발생, 무한반복. 여기서 이 무한반복을 빠져나오기 위해서 if문으로 판정을 내리는데 내가 입력한 n이 x와 같으면 그러면 브레이크를 걸면 되겠죠? 자, 몇 번이고 실행을 해서 맞출 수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3, 4, 5, 7, 2. 몇 번 만에 맞춘 건가요?
운이 좋지 않다면 이와 같이 여러 번 반복을 해도 겨우 맞힐까 말까 한 경우도 있습니다. 마지막 줄에 끝나고 나서 마쳤다는 표현이 없으니까 좀 흥미가 떨어지네요. 그래서 탈출에 성공하셨습니다. 마지막 줄에 이 줄을 넣어주면 좀 더 흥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잊지 마시고 구독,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